나 10시까지 운동해야 돼. 나 10시까지 운동 끝내야 돼. 한국어에서는 언제 언제까지, 이 까지라는 단어가 딱 하나만 존재하지만 영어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뉩니다. Until 그리고 by. 자, 이 두 가지 단어는 절대로 같은 상황에서 쓸 수가 없어요. 어느 문장에서 until, 어느 문장에서 by 써야 되는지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et started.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영어교육 시장에서 핵아싸이자 이단 My Way Brenner입니다. Until, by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약간 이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개념이라서 알 것 같은, 알기 힘든, 알 것 같은 표현들. 자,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 두 단어를 쓰는 거의 차이는 이 바로 앞에 나오는 문장 until과 by 이 바로 앞에 나오는 문장에서 나오는 행동이 지속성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딱 한 번 하고 끝나냐, 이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뭔 소리냐? 일단 until 이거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면 어느 시점까지 그것을 쭉 하고 있을 때 until을 씁니다. 자, 운동을 10시까지 한다라는 건 그 10시까지 운동을 지속적으로 계속하는 거지 그 사이에 딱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 운동이라는 행동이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되는 거니까 이때는 until. I will work out until 10 p.m. The gym is open until 10 p.m. 헬스장이 문을 여는 것도 한 번에 딱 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문이 열려 있어야 되니까 until. My trainer will stay here to spot me until 10 p.m. 자, 운동할 때 spot someone 한다라는 표현은 운동을 도와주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뭐 헬스 같은 걸 할 때 정말로 뭐 힘든 경우에 뭐 뒤에서 누가 같이 들어주고 아니면 좀 받쳐주고, 자, 이런 거를 spot someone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. 내 트레이너가 나를 도와주려고 10시까지 여기에 있을 거야. 있는 것도 계속 있는 거니까 until. 자, until 뒤에는 단어가 나와도 되고 문장이 나와도 됩니다. I will work out until midnight. 나는 자정까지, 한밤중까지 운동할 거야. I will work out until you come. 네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운동할 거야. I will love you until I die. 내가 죽을 때까지 너를 사랑할 거야. 그런 말 함부로 뱉는 거 아니죠. 자, 굳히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또 예를 들어드리면 잠자는 숲속의 미녀. 미녀입니까? 아니면 공주입니까? 아무튼 공주. 영어 제목은 Sleeping Beauty입니다. 제 눈에는 별로 자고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네요. 어떻게 저렇게 자고 있는데 화장이 그대로야, 그죠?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 공주는 자고 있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She had pretended to sleep until the prince kissed her. 그녀는 자는 척을 해왔었어. 계속 해온 거니까 until the prince kissed her. 근데 저 왕자도 요즘 같았으면 성추행감 아닙니까? 어쨌거나 자, until 이 표현은 till 이라고 짧게 쓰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till 이라는 표현을 쓰는 관용적인 표현들 몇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이죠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원래 영어 표현은 It ain't over till it's over.
It ain't over till it's over.
여기서 이 ain't 이라는 말은 좀 과도한 비속어긴 합니다. 비동사에 not 쓰는 표현을 대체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지만 좀 더 표준어로 해보자면 It's not over till it's over. 끝난 게 아니야. 계속 안 끝나 있는 거니까 until it's over. 그리고 till then 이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. 직역하자면 그때까지 라는 표현이지만 헤어질 때 bye 대신 쓰는 표현입니다. 굉장히 좀 시적인 표현이에요. Till then.
Till then. Till then.
자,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럼 by는 뭐냐? 딱 마감 시간이 있고 그 마감 시간대쯤 돼서 그 행동을 딱 한 번 해야 된다. 이럴 때 by를 씁니다. 아까 그 gym 몇 시까지 문 열었죠? 10시까지. 자, 그러니까 the gym is open until 10 p.m. So I have to finish my workout by 9:50. 그 헬스장이 10시까지 문을 여니까 나는 9시 50분까지 그 행동을 끝내야 돼. 끝내는 건 계속 끝내는 게 아니잖아요. 그때 9시 50분쯤에 딱 한 번 끝내는 거지. 그래서 by 주로 해야 한다라는 말 have to, should 이런 거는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My trainer gets off work at 9:50, so I have to finish my workout by then. 내 트레이너가 9시 50분에 퇴근을 하니까 나는 그때까지 끝내야 돼. 이때는 till then이 아니고 by then. 자, 그래서 주로 by를 쓸 때는 무엇 제출을 해야 된다라든지 그때 끝내야 된다라든지 이런 거 말할 때 주로 by를 많이 씁니다. 자, by 뒤에는 문장이 나올 수 없어요. 그냥 그 딱 시점을 나타내는 단어, 주로 그것만 많이 씁니다. You have to hand in your report by tomorrow. 너 내일까지 너의 그 리포트 hand in 제출을 해야 돼. 제출하는 건 한 번 하고 끝나는 거니까 by tomorrow. 자, 이해를 돕기 위해서 until, by 이 두 가지를 언제 써야 되는지 비슷한 상황에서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호텔에서 체크인을 하는데 the clerk, 그 직원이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You can stay in your room until 11 a.m. tomorrow. 당신은 머무를 수 있습니다. 머무르는 건 계속 머무르는 거니까 until 11 a.m. tomorrow. You should check out by 11 a.m. tomorrow. 체크아웃은 그 11시쯤 돼서 한번 딱 하고 끝나는 거니까 by. 자, 백화점 세일 기간에 The sale is until Sunday. 세일은 계속해서 세일인 거니까 until Sunday. You should come by Sunday. 자, 오는 건 계속해서 오는 게 아니라 한번 딱 오는 거니까 by Sunday. 뭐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오늘 우리가 했던 until, by 이 표현들의 개념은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거라서 좀 많은 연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해야죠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, 자, 오늘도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는 여러분들 never give up, never quit, just hang in there. Till then.